나 피한 줄 알았는데. 뭐야 저거.
고인물 있으면은
돌았어요, 돌았어요.
그
이것만 하고
진짜 뒤질 것 같아.
아유.
대다.
나이스.
아, 진짜 절대 못해.
완전 거스라.
나 살려.
자, 아까도 그러고 지금도 그러고 몽실님 씹하고 안 좋은 연 있는 것 같은데 또 불리한 쪽으로. 팀이 뭐야? 현이로
팀이 개놀리네.
현이로 보트를 쏘는 것 봐. 저게 인성인가? 아니 억울어. 누구나는 거지.
어, 저건 좀?
이 춤이 뭐야?
일단 한번 확인하고.
몰랐어. 첫 타?
하필 잡아도 못 치는데.
어? <laughs> 이거 뭐죠?
이거 뭐냐고.
네?
이거 뭐냐고. <laughs> 이거 맞냐고.
니 펀치 못한 거 알아.
보여주시죠, 어사님. 화려한 날개를 펼쳐. 오! 진짜로?
저 그거 힐 좀 해주세요.
좋습니다.
치료할게요.
어? 여기 있음.
뭐야? 아, 타오랑 같이 받아라.
좋습니다.
할게요.
백캠 조심. 뭐야, 찍으러 와나? 오네?
중앙에 미아 있어요. 4초 뒤면 끝나.
불러. 그렇지.
어, 뭐야, 잡았어? 아, 빠르네.
아유.
<laughs> 나도 놓아줄게.
진짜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 여기 결슬이 보였는데 어떡해요. 어? 어라? <laughs> 진짜.
근데 이거 못 살릴 것 같은데?
아!
팡팡팡.
일부러 안 맞췄구나.
저라. 아, 트라이스! 오, 뭐야, 바위 이렇게 세.
뭐야 이거?
그래, 원래 사람은 바위에 맞으면 뒤지지. 아, 도치님, 도치님, 아, 도치님, 아, 도치님,
오, 뭐야, 방금.
아,
뭐지? 우리 루이스.
사망. 아, 코로나 보러 갑시다 친구들.
마카롱 먹으러 가자고. 우린 루이스가 먹고 싶은데, 루이스래.
거기 한타 오래 하면 안 되는데요.
어? 님들?
그렇지.
어머.
네. 오케이. <laughs> 떨궜어, 미친.
여기 악마인가? 뭐야 저거. <laughs> 진짜.
멋진 실력이네요.
같이 같이.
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어야. 저 바로 나옴. 레전드.
나이스. 예.
<laughs> 적당히야 진짜. 진짜 적당히 안 해. 진짜 적당히야.
텔비는 저쪽 디코로 얼마나 놀림받고 있겠어요.
뭐야, 이거 왜 잡혀, 저 뭔데?
뭐요?
아니, 이거 뭐야?
개 아파 씨. 어? 어디가? <laughs> 미친.
바이?
어디가 미친.
내 간디?
오.
어, 나 자석화 있다. 안녕? 안 돼! 아. 아, 나 스킬을 못 맞춰. 안녕?
라고 해주셔라.
평범한데.
원래 기본으로 처음에 주황머리잖아요.
아, 그래요?
네.
저 라이언 안 해서 몰랐어요.
라이언 출시될 때 처음에.
아니, 아, 나 평타를 못 맞추는데.
나도 한번, 나도 끼고 있어.
실화인가?
진짜 빠른네.
에헤, 거기 안 갈 거지로. 에헤. 안 맞을 거지로.
탱커 개재밌게 하네. 뭐야 이거. 응?
죽으면 대박이다.
가라. 가라. 아, 예. 가세요. 잡기! 아까비.
아, 죽었다. 존나 딸핀데 까비.
컷.
이 이상은 안 돼, 나는.
왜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저거 치고 레나가 정말 열심히 차려서 싸우고 있는 거야?
샬롯은 타워 쳐야지 어디가?
안 먹겠노?
우리 낙하했다.
오지 말라고?
와사님 누구랑 말한 거야?
어?
얘 뭐, <laughs> 얘 또 뭐야?
난 괜찮은데.
아유, 진짜 이 박스 진짜.
아, 뒤차다.
평생 때, 평생 때려.
어. 아, 지자다, 지자다, 지자다.
안 돼!
지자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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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맞서 싸워!
아파!
이제 도망가, 이제 도망가. 어?
죽어!
어, 쌈가는? 아!
호잉?
이모지 빨리 와라. 야, 잠깐만.
어, 못 잡아? 못 잡아?
<laughs> 잡을 수 있어.
엘리 딱대.
어?
안녕. <laughs> 내가 엘리 노리는 줄 알았지, 이 녀석. 페이크다, 이 녀석. 두두두두두두. 아!
아.
아, <laughs> 뭐야, 왜 갑자기 터져?
<laughs> 일어나자마자 터졌어.